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밤 주식한잔 김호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얼굴을 또 보여드리게 됐는데요. 그렇게 얼굴 상태가 좋지는 않네요. 꾸미고 다녀야겠는데요, 이제. 새롭게 좀 바꿔봤습니다. 늘 언제나 똑같은 이 방송으로 하면 지루하기 때문에 얼굴을 좀 내밀어 봤는데, 아무래도 연예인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꾸미질 않아서 지금 상태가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만큼 오늘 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고 대부분의 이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그랬을 텐데요. 전일 미증시가 하락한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 우리 증시는 사실 최근 들어서 가장 안 좋은 모습을 보였죠. 전일 미증시는 이제 경기부양책 협상안이 교착 상태에 빠지고 대선 전에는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좀 낮아지면서 미증시가 하락을 보였는데요. 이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불안정해졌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특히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가 재확산 영향까지 받으면서 이제 투자 심리가 완전히 좀 위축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장세였습니다. 피곤해 보이죠? 이 표정이 보이나요? 어려운 장세였으면 분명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또 매매할 종목이 없었던 건 아니죠. 오늘 같은 장세가 오히려 더 매매할 종목이 많지 않나 싶은데요. 오늘의 낙폭은 지난 9월 24일 날 보였던 낙폭보다 낙폭 이후에 가장 큰 낙폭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해서 이 시장이 이 고가권에서 이제 조정을 이렇게 받는 그런 모습, 전고 부근에 닿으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그랬죠. 오히려 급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전고까지 안 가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미끄러지면 오히려 매매하기는 좋은 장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그랬죠. 저는 오늘 그 말을 10분, 제가 한 말이지만 그 말을 10분 느꼈습니다. 왜냐면 오늘 그만큼 매매할 종목은 더더욱 많았어요. 시장이 전고점까지 만약에 올라간 다음에 급락을 보였다면은 오늘 매매할 종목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미끄러졌기 때문에 오히려 최근 수급이 돌던 테마주들은 수급이 몰리면서 일찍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일단은 오늘 한 종목 한 종목 이제 접근을 해보자면, 먼저 차트 보고 계신 한국파마입니다. 최근 우리에게 가장 큰 수익을 주었던 한국파마고요. 제가 그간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한 종목입니다. 한국파마를 오늘 오전에 29,500원까지 매수를 하면서 우리 분봉으로 한번 보죠.
분봉으로 한번 보면 오늘 하루에, 오늘 15일날 오늘 하루의 분봉을 한번 싹 보면 3분봉으로 봅시다. 1분봉은 너무 기니까요. 오늘 오전에 시작하자마자 29,500원까지 우리 매수를 하자라고 하면서 매수 진입을 했어요. 9시 6분 29,350원 떨어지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사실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다시 보였기 때문에 매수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는 장 시작 전부터 이제 사인을 보내드렸는데요. 매수 포인트 구간은 정확하게 나왔죠. 자, 이 구간에서 한번, 그리고 이 구간까지 떨어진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매수 구간을 줬습니다. 29,500원까지니까요. 우리가 매수한 매수 범위는 30,000원에서 29,000원, 29,500원 바로 이 구간입니다. 자, 매수한 다음에 당연히 매도 사인을 드렸죠. 31,900원부터 매수하자. 32,400원까지. 그래서 우리가 매도한 구간 깔끔하게 이 구간에서 매도가 나갔습니다. 최근에 제가 정말 강조했어요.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장이 오후 들어서 또 급격하게 밀리는 그 구간에서 저가 매수 성공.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29,500원에서 29,000원 선까지. 29,100원까지 매수가를 줬고요. 우리는 미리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쭈르륵 들어오면서 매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1차적으로 수익 실현이 나갔죠. 30,000원에서 30,300원에서 30,500원까지 여기서 딱 또 수익 실현. 여러분 보세요. 당일 하루 만에 여기 수익 구간 가져왔고요. 여기 수익 구간 가져갑니다. 그리고 물량 남은 상태에서 종가 보유. 지금 시간외에서도 조금 오르는데요. 시간외에서 오르는 건 뭐 거의 신경을 쓰지 않지만 이 정도 오르는 건 신경 쓰지 않지만 아주 좋은 흐름으로 끝났습니다. 자, 일단 모멘텀을 보면 한국파마는 최근에 경희대 산학협력단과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19 치료제를 새롭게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인도에서 임상 1상에 착수를 했습니다. 바로 이 한국파마에서 위탁 생산을 맡아서 최근 주가에도 탄력이 붙는데요. 최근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한 만큼 매매할 구간이 너무 충분했죠. 특히 오늘 일봉상으로 본다면 상당히 고가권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고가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13,000원일 때부터 본다면 상당한 고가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한국파마가 스타트를 끄는 지점이 어딘가라고 생각한다면 저기를 고가로 보시면 안 되겠죠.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높음과 낮음, 주가의 높음과 낮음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에서 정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으로 매수 타이밍을 포착했고 그렇게 하면서 저는 오늘 깔끔한 매매를 했는데요. 내일도 상승이 기대되는 자리입니다. 항상 저는 이런 종목을 매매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장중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풍력주들에게 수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모멘텀을 제공한 것은 유니슨.
초급등을 했죠. 유니슨은 오늘 장중 공시를 통해서 오미산 풍력발전단지에 EPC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계약 금액 자체가 1356억 규모인데요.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의 178%에 해당합니다. 엄청난 공시입니다. 유니슨이 이 공시와 함께 거래정지에 들어갔어요. 바로 장중에. 이 거래정지에 들어가면서부터 풍력주들이 일제히 급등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계속 강조했던, 그간 영상에서 계속 강조한 종목이 바로 동국SNC였죠. 매집 구간, 하락할 때 매집 구간 지속적으로 가져가야 되고요. 이런 풍력주들은 하락 구간에서 매수지 올라갈 때 쫓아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10,400원 VI 진입 가격에서 우리는 수익 실현을 성공을 했고요. 이런 동국 S&C나 뭐 수소의 JN케이터 같은 이런 종목들은 올라갈 때 쫓아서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그린 뉴딜 관련주 중에 대장주의 역할을 하는 종목은 항상 밀릴 때, 그냥 밀릴 때 꾸준히 담는 거예요. 그렇게 매집을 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존버는 아니에요. 언제 올라갈 건데? 라고 얘기한다면 저도 모른다고 대답을 해드리겠지만 중간에 리스크 관리만 확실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깔끔하게 이 동국 S&C를 가져왔고요. 그래서 오늘 10,400원 수익 실현을 했는데 이 종목들 말고 풍력 테마 전체가 움직였기 때문에 풍력 테마에서 한 종목, 두 종목 정도는 더 같이 매매를 해줘도 돼요. 왜냐? 시세의 대장주, 시세가 빠른 종목들이 있거든. 저는 그래서 오늘 그 시세의 대장주로 우림기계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림기계를 또 깔끔하게 매매를 해줬죠. 분봉을 보셔야 됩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볼게요. 우림기계 차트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이 제가 주로 공략하는 패턴의 상승 패턴의 종목들입니다. 상한가 기록을 한번 했죠. 그리고 어저께 음봉 나오고 오늘 양봉으로 장악으로 올라갔는데요. 장악하진 못했죠. 분봉을 흐름을 봅시다. 제가 매수 포인트로 드린 구간이 바로 요 구간입니다. 오늘 무료 방송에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 무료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전부 다 이 종목을 매매하셨을 텐데요. 여기서 매수해서 매수는 바로 성공을 했죠. 매수는 바로 성공을 했고 5,900원에 우리가 매수를 했고요. 6,250원에서 6,300원 구간, 요 구간을 우리가 매도 구간으로 잡아갔습니다. 매도는 역시 미리 설정해놨기 때문에 싹 매도가 나갔고요. 그 다음에 뭐 밀렸다가 다시 올라와서 또 좋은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이런 종목들을 장중에 매매하는 방법이 바로 제 기법 강의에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는 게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쏠쏠한 수익이 되고요. 오늘처럼 시장이 급락해서 내 보유 종목이 급락을 할 때는 이런 종목들로 그 손실을 어느 정도 만회하고 오늘의 수익을 챙겨가는 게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좋은 매매 방법이라는 것, 효율적인 매매 방법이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런 종목들을 매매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풍력 테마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 다음은 뭘까?
저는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풍력 테마에 힘이 실리면서 저마다 들썩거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순서로 수소차 관련주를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종가 관리들이 대부분 다 좋았는데요. 최근에 강조했던 현대공업이 이건 뭐 오전부터 움직였죠. 제가 어디서부터 매매했어요? 이야, 예전부터 매매했죠. 여기서부터 매매해서 여기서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다시 매수 시작해서 수익 실현 나가고요. 다시 매수를 시작해서 다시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다시 매수해서 매도한 날 매수해서 어저께 수익 실현, 오늘 9,900원 라인에서 또다시 수익 실현이 나갔습니다. 벌써 오전에 수익 실현했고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서 이 현대공업으로만 지금 50% 가까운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9,900원 깔끔하게 매도가 나간 자리도 역시 급등 구간이었고요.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지금 살아있는 종목들, 지금 그래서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셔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점차적으로 불어나고요. 길게 가져가는 종목들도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가져가셔야 지루하지 않고 또 거기서 지금 일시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손실들을 계속해서 메꾸면서 그 종목, 가져가던 종목들이 수익으로 전환되면 그 수익은 보너스 개념으로 느끼실 수 있게끔 진행이 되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는 매매 전략을 잘 세우셔야 돼요. 왜냐면 말 그대로 개인 투자자니까 독고다이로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요령 있게, 속된 말로 이 얍삽하게 매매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종가에 가장 멋있었던 종목 하나를 보면 바로 동아화성입니다. 동아화성 역시 현대공업과 마찬가지로 현대차에 직접적으로 부품을 납품하는 그런 기업이고요. 최근에 장회사를 통해서 수소에너지도 연구 중인데요. 수소 이 에너지를 연구하면서 직접적으로 수소차 관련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양한 내용들을 볼 때 다음 수소차에서 어떻게 보면 대장이 될 수 있는 저만의 top pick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역시 조정 구간 눌림이 나올 때 이 눌림목 자리를 예측을 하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영상을 새롭게 한번 <laughs> 찍어봤는데요. 다음엔 꽃단장이라고 또 하고 <laughs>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루 종일 장중 대응을 하다 보니까요. 사실 이 시간쯤 되면 몰골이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 새롭게 이 영상을 찍어본 매일 밤 주식 한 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캠을 달아놓고 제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하락장인데 수고들 많으셨고요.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수고들 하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김호영 대표였습니다. 매일 밤 주식 한 잔 내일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